안녕하세요. 초중고 자녀교육과 고3 엄마 입시 경험담을 나누고 있는 하쌤엄마TV의 하쌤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 주제는 우리 아이 정서 발달, 학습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것 아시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왔어요. 우리 아이가 건강하고 바르게 잘 성장하기 위해서는 신체적 발달, 정서적 발달, 인지적 발달, 이 세 가지가 골고루 잘 발달되어야 하는데, 제 어린 시절에는 신체적 발달과 인지적 발달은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정서적 발달을 잘 몰라서 부모님들이 잘 신경 써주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 정서적 발달이 제대로 안 되어서 성인이 되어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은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 정서적 발달에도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인지적 발달에 앞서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한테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셔야 할 게 이 정서적인 발달 부분인 것 같아요. 이 정서적 발달이 순조롭지 않으면 아이는 학교 생활과 사회생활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더 나아가 이 정서적 어려움을 해결하느라 자신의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서 학습에 쓸 에너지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서가 안정되어 있는 아이가 공부를 잘 하게 될 확률이 높은 거고요. 정서가 안정되어 있으면 자신의 에너지를 학습 활동에 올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 부모님들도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평상시에 기분이 좋으면 일이 더 잘 되는 듯한 느낌? 이 정서가 우리가 느끼는 이 기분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는 2013년부터 학교폭력 예방에 관한 법률에 의거하여 초등학교 1학년과 4학년, 중학교 1학년과 고등학교 1학년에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를 실시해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 안내 가정통신문을 받으셨거나 아니면 검사를 하셨거나 검사 결과를 받으셨을 수도 있어요. 초등학교 1학년과 4학년은 아이의 주 양육자가 65문항을 온라인으로 검사하거나 또는 서면으로 검사를 하고, 중학생과 고등학생은 63문항을 아이가 직접 온라인으로 검사를 실시해요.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는 한마디로 아이의 마음이 잘 자라고 있는지 마음의 발달 상태를 알아보고 도움이 필요한 아이를 조기에 찾아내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검사이니 솔직하게 답변하셔야 정확한 검사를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초등학교에서 1학년 담임을 맡고 있는데 부모님들이 이 정서행동 검사가 무엇인지 처음이시라 궁금하실 것 같아 검사 방법과 검사 내용, 검사 결과로 나누어서 설명드려 볼게요. 먼저 검사 방법은 온라인 검사와 서면 검사로 나눌 수가 있는데 부모님께서 컴퓨터를 사용하실 수 있는 환경이면 가정통신문에 안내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온라인 검사를 하시면 되고, 컴퓨터 사용이 어려우시면 담임 선생님께 서면 검사를 하시겠다고 하면 종이로 된 검사지를 주실 거예요. 거기에 체크를 해서 보내시면 담임 선생님이 체크된 대로 온라인 검사를 해주세요. 비밀은 보장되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온라인 검사는 한번 저장하면 다시 수정할 수 없으니 제대로 할 때 제대로 잘 체크하시면 돼요. 다음은 검사 내용이에요. 검사 내용은 65문항으로 아이의 정서, 인지, 사회성, 성격, 학교 폭력, 부모의 양육 스트레스 등 여러 가지를 묻고 있어요. 여기에서 특히 주의하셔야 할 점은 학교 폭력과 관련된 질문인데요. 우리 아이가 친구들로부터 어려움을 겪고 있냐는 질문에 아무리 낮은 점수를 체크를 해도 학교 폭력으로 분류가 되어 검사 결과 통보 이전에 담임 선생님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상담 전화가 갈 거예요. 아이가 최근 3개월 동안 지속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고 학교 폭력이 의심되면 학교에서 도움을 줘야 하기 때문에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체크하시면 돼요. 학교 폭력이 의심될 때 체크하시면 학교로부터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검사는 부모님께서 체크한 대로 검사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아이하고 방금 툭탁툭탁 다투고 나서 기분이 나쁜 채로 검사를 하시면 아이의 정서 발달 검사 결과가 심각하게 나올 수 있겠죠? 따라서 부모님께서 평정심을 가지시고 평소 아이의 모습에 대해서 느낀 대로 좀 더 객관적인 시각으로 검사를 해주시는 게 검사 결과가 정확하게 나와요.
아이와 다툰 후 화가 나신 상태로 검사하지 않기를 추천드려요. 검사 결과가 정확하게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되면. 마지막으로 이번에 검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작년에 초등학교 4학년 담임이었고 올해는 초등학교 1학년 담임이라 작년에도 저희 반 학부모님들이 검사를 하셨고 올해도 저희 반 학부모님들이 검사를 하셨어요. 정서행동 특성 검사는 총점에 따라 정상군과 관심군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관심군도 점수에 따라 일반 관심군과 우선 관심군으로 구분해요. 아이 총점이 기존 점수보다 차이가 적게 나면 일반 관심군이 되고 점수 차이가 많이 나면 우선 관심군으로 나와요. 일반적으로 전체의 6에서 7% 정도, 즉 100명의 학생 중에서 약 6명 내지 7명 정도의 학생이 관심군으로 나타난다고 해요. 한 반 인원이 25명 정도면 평균 한두 명 정도 관심군으로 나오겠죠? 그런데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 상황이라 검사가 지연되어 6월 달에 실시가 되었는데 확실히 관심군이 많이 늘어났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학교에 가지 못하니까 부모님과 많이 부딪히고 아이 생활도 뒤죽박죽이 되어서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에게 감정을 많이 상하셨기 때문이에요. 아마 올해도 별반 다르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1학년은 매일 학교에 등교하고 있으니 상황이 작년보다는 아마 조금 나을 거고요. 검사 결과는 학교생활기록부 또는 건강기록부에 일절 기재되지 않으며 학생의 검사 결과 자료는 검사 결과를 가정에 알려드린 후 관련 자료는 일괄 폐기 처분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 검사 결과가 혹시 기록에 남을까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학교에서 이 정서 행동 검사를 하는 이유는 정서 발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이를 조기에 발견해서 아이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것으로 낙인 찍는 것이 아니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학교에서는 관심군으로 나오면 아이를 좀 더 세심하게 관찰하고 부모님 동의하에 학교 상담사 선생님께 상담을 받게 한다든지 상담센터에 연결해 준다든지 도움을 드리려고 할 거예요.
초등학교 1학년 같은 경우에는 7년 동안 부모님의 양육 태도에 대해서 많은 영향을 받아요. 검사 결과 정상군으로 나오셨으면 지금처럼 지금 양육해오신 대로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검사 결과가 관심군으로 나오셨다면 한 번쯤은 부모님의 양육 태도를 점검해 보시는 게 좋아요. 부모님의 양육 태도를 개선하면 아이의 정서 발달은 매우 많이 좋아진답니다. 저는 학교에서 이런 정서 행동 발달 검사를 해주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저희 큰애를 키울 때는 이런 검사가 없었거든요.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에도 어린 시절에 정서 발달에 좀 어려움을 겪었던 적이 있어요. 어떻게 알게 되었냐면 저희 큰아이 그 유치원 선생님께서 아이에게 스트레스가 있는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물건을 자꾸 집어 던진다고 하더라고요. 집에서는 그런 행동을 보인 적이 없어서 처음에는 제가 받아들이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하지만 선생님을 믿고 정서검사를 받아보았는데 약간의 문제가 정말 있는 것 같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주말마다 6개월간 사설 심리상담센터에 다니며 심리치료를 받았어요. 그 당시에는 학교에 상담 선생님이 안 계셔서 돈도 많이 들었고 주말마다 아이를 상담센터에 데리고 다니느라 고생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깨달은 것은 아이에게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부모인 저한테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때부터 제가 아이 양육과 학습에 공부를 하게 된 계기가 되었어요. 그 덕분에 우리 아이가 신체적, 정서적, 인지적으로 건강하게 잘 발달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만약 우리 아이가 관심군으로 나왔다면 낙심하지 마시고 가장 먼저 하실 일은 부모님의 양육 태도를 돌아보시는 거예요. 아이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아이에게 문제가 있기보다는 저처럼 부모님에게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이렇게 빨리 발견한 것은 어떻게 보면 운이 좋은 거예요. 너무 늦게 발견하면 정서 발달을 회복하느라 시간이 많이 걸려요. 보통 아이 정서 발달에 장애물이 한번 생기면 그 장애물을 치우고 회복하는데 2배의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아이 정서 발달을 무시하면 가래로 막아야 될 것을 나중에 삽으로 막게 된다는 점, 그런 점을 좀 명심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드리는 핵심 내용은 아이의 정서 발달은 인지 발달보다 더 중요하며 이 정서 발달이 순조롭지 못하면 우리 아이 학습과 관련된 인지 발달에도 나쁜 영향을 준다는 점이에요. 초등학교 1학년과 4학년, 중학교 1학년과 고등학교 1학년 정서행동검사 결과 관심군으로 나왔다면 부모의 양육 태도를 한번 점검해 보시라는 점을 말씀드려요. 어떻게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알찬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